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옴니네트워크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옴니네트워크는 업비트 기준으로 육천육십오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오 점 사팔 퍼센트 상승한 수치로 삼백십오 원 가까이 급등한 모습입니다. 고가 육천백오십 원, 저가 오천육백구십 원을 기록하며 다소 넓은 변동성을 보였고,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약 구백만 개, 거래대금은 오백구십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시간별 차트를 보면 칠 일 오전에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단기 급등이 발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육천이백 원 근처까지 치솟았다가 조정을 거쳐 육천 원 초반에서 횡보하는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이러한 상승세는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최근 시장에서의 주목도 상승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최근 옴니네트워크는 이더리움 레이어 일 그리고 레이어 투 간의 상호 운용성을 강화하기 위한 mainnet 론칭과 파트너십 확대를 발표했죠. 특히 셀레스티아, 옵티미즘, 아발란체 subnet 등과의 통합을 예고하면서 인터체인 블록체인 인프라로서의 포지션을 더욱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코인베이스와 크라켄 등 주요 글로벌 거래소에서도 OMNI 시세가 사 점 삼 달러 수준에서 형성되고 있으며 원화 환산 시 업비트 가격과 비슷한 수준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국내외 시장 간의 괴리가 줄어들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하며 해외 투자자들의 유입 가능성 또한 높아졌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도 주목할 만한 지점이 있습니다. 지난 며칠간 지속된 박스권 흐름을 돌파하며 강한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이 나타났고, 이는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가 단기적으로 매수 우위로 전환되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오천팔백 원에서 강력한 지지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으며 이 지점이 무너지지 않는 한 단기적으로 상승세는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육천이백 원대에서는 일부 차익 실현 매물도 확인되므로 돌파 여부가 중기 흐름을 가를 주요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옴니 네트워크의 가장 큰 강점은 인터체인 인프라라는 명확한 목표입니다. 단순한 smart contract 체인이 아니라 서로 다른 블록체인 환경 간의 통신을 가능하게 하는 구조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에서 매우 희소하고 동시에 유용한 포지션입니다. 이더리움 기반 생태계가 점차 확장됨에 따라 레이어 투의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때 옴니는 그 연결고리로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술력과 별개로 팀 구성과 자금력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초기 투자자로는 파라다임, 패러다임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판테라, 리만 캐피탈 등이 참여했고, 이들은 모두 블록체인 시장에서 영향력 있는 브이씨, 즉 벤처 캐피탈입니다. 이처럼 강력한 백업이 있다는 점은 프로젝트의 지속 가능성을 판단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지표입니다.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옴니는 아직 완전히 성숙한 생태계를 갖춘 프로젝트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많은 기능이 개발 중이거나 testnet 단계에 머물러 있고 실제 상용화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투자 시엔 기술 진척도, 커뮤니티 활동, 파트너십 발표 등 실질적인 진전사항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옴니 네트워크는 단기적으로 강한 거래량과 함께 반등세를 보이며 기술적 상승 구간에 진입했고, 중장기적으로는 이더리움 기반의 인터체인 시장을 선점할 수 있는 유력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다만 아직 초기 단계의 성장주이기 때문에 기대감과 불확실성이 동시에 공존하고 있다는 점도 반드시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서 어떤 코인을 사야 할지, 언제 들어가야 할지 정말 고민 많으시죠. 급등 코인 하루에도 몇 개씩 나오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코인을 언제 그리고 어디서 들어가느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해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매일 당일 급등 코인을 분석하고 그걸 바탕으로 실시간 타점 공유를 통해 단타 매매로 단기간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시장은 단순히 장기 보유만으로는 수익을 내기 힘듭니다. 기회는 짧고 움직임은 빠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변화에 즉각 대응할 수 있는 정보력, 그리고 실시간 분석을 통한 정확한 타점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아침만 해도 삼 퍼센트대에서 움직이던 알트코인이 오전 열 시에 특정 거래소에 대규모 매집이 들어오면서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그걸 미리 포착하고 진입 타점을 잡았던 분들은 몇 시간 만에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이처럼 중요한 건 정보의 속도와 정확도입니다. 지금 저희는 카카오톡, 텔레그램, 문자 세 가지 방법을 통해 매일 아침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 한 개에서 두 개의 종목을 분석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분석 내용은 단순히 이 종목 좋아 보입니다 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기술적 지표 분석 엠에이씨디, 알에스아이, 거래량, 이평선 흐름 등등, 호재 뉴스와 트렌드 흐름, 시장 자금 유입 흐름, 이런 다각적인 정보를 바탕으로 종목을 선별하고 진입 구간, 목표가, 손절선까지 함께 제시해드립니다. 단타가 어렵다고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따라하기 쉽게 실시간으로 알림과 설명을 드리고 있어서 누구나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정보가 구독자 전원 백 퍼센트 무료라는 사실입니다. 유료 리딩방도 아니고 가입비도 없고 광고도 없습니다. 그냥 정확한 정보를 함께 나누고 시장을 같이 분석하고 서로 성투할 수 있도록 돕는 커뮤니티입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에서 이 아이디로 검색만 해주세요. 문자로 간편하게 참여하고 싶으시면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한 번만 주시면 즉시 참여 안내를 드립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정보방을 통해 하루 수익 오만 원, 십만 원, 많게는 백만 원 이상도 만들어내고 계십니다. 소액으로 시작해서 수익을 늘려가고 싶은 분들, 큰 돈이 아니더라도 확실하게 타점을 잡고 싶은 분들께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건 단순한 추천방이 아닙니다. 전략 중심, 근거 기반의 실시간 분석 제공방입니다. 그리고 매일 제공되는 분석은 그날 당일 급등 가능성 높은 종목만을 선별하기 때문에 괜한 장투로 물리는 일 없이 짧고 굵게 수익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어요. 혹시 나 같은 초보도 가능한가요? 라고 고민하신다면 답은 네, 당연히 가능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그 순간 당신에게도 수익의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 소극적으로 기다리지 마시고 능동적으로 참여해보세요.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그리고 꾸준한 수익을 응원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성껏 답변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